안녕. 우리의 경제숲을 가꾸는 CD야. 우리 세금을 줄이는 강력한 방법에 대해 알아봤지? 요즘 같은 고물가 시대엔 세금만 줄여도 돈을 버는 건데 세금과 재테크를 아우른 세테크 상품을 공부하며 우리의 경제숲을 가꿔보자. 현진아, 준비됐지? 현진아, 지난 시간에 배운 절세 계좌들 잘 기억하고 있어?
응, 연금저축계좌부터 ISA까지. 사실 알파벳 들어가는 금융상품은 여전히 어려운데 덕분에 열심히 공부했어. 그런데 요즘같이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직장인들이 연말정산을 미리 준비해야 한다고 하더라고. 절세계좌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뭐부터 준비해야 할지 막막해. 시드야 도와줘.
좋아, 현진아. 우선 연말정산 이야기부터 해볼까? 연말정산은 근로자들이 매달 급여에서 원천징수된 세금과 실제로 내야 할 세금 간의 차이를 정리하는 중요한 절차야. 매달 급여에서 일정 금액의 세금이 미리 공제되지만 이 공제 금액이 실제로 부담해야 할 세금과 정확히 일치하지는 않아. 연말정산을 통해 한 해 동안 소득, 공제 항목 등을 반영하여 실제 세금 부담을 재계산하는 거지. 만약 한 해 동안 낸 세금이 실제 부담해야 할 세금보다 많았다면 그 차액을 환급받는 거고, 반대로 적게 냈다면 부족한 금액을 추가로 납부하는 거야. 이때 중요한 점은 소득공제와 세액공제를 얼마나 효과적으로 활용하느냐에 달려 있어.
소득공제는 뭐고 세액공제는 뭐야? 여러 번 들어봤는데 자꾸 헷갈려.
자세히 알려줄게. 소득공제는 과세 대상이 되는 총소득에서 일정 금액을 빼서 세금을 덜 내도록 돕는 거야. 이 제도는 소득이 많을수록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지. 반면 세액공제는 이미 계산된 세금에서 일정 금액을 공제해서 세금 부담을 직접 줄이는 방식이야. 현진이와 같은 새내기 직장인들이나 소득이 비교적 낮은 직장인들은 소득공제보다는 세액공제를 통해 더 큰 혜택을 받을 수 있지. 연말정산은 다음 해 2월에 이뤄지는데 미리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세금 공제 혜택을 놓치게 될 수 있어. 그러니 찬바람 불 때부터 철저히 알아보라고 하는 거야.
그렇구나. 나도 세금을 줄이고 환급을 받기 위해 열심히 준비할 거야. 사실 연말정산은 회사가 알아서 해주는 거라 생각했는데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구나.
그럼 당연하지. 많은 사람들이 연말정산 핵심을 신용카드라고 생각하는데 연금을 활용하는 방법도 있다고. 하나씩 살펴보자. 먼저 연금저축계좌와 IRP 계좌를 활용하는 방법이 있어. 연금저축계좌는 지난번에 배웠지? 연금저축계좌에 가입하면 연간 최대 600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잖아. 그런데 연금저축계좌와 IRP를 합치면 최대 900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어.
또 알파벳 나왔다. IRP는 뭐야?
IRP는 Individual Retirement Pension의 줄임말로 개인형 퇴직연금이라고 해. IRP는 퇴직 또는 이직 경우에 받는 퇴직금을 적립해 노후 자금으로 활용할 수 있게 하는 제도인데 소득이 있는 근로자라면 누구나 가입할 수 있어.
잠깐만. 연금저축계좌는 전업주부인 우리 엄마도 가입 가능했었는데 IRP는 가입이 어렵겠네?
맞아, 정확해. 하지만 IRP의 장점은 긴 호흡으로 노후 자금을 모을 수 있도록 다양한 세제 혜택을 제공한다는 거야. 납입할 때는 세액공제, 운용할 때는 과세이연, 수령할 때는 낮은 세율 혜택. 납입 한도는 연간 최대 1,800만 원이고 연금 수령은 만 55세 이후 수령이 가능하지.
아, 그럼 IRP도 중간에 돈을 인출하면 세금 폭탄을 맞아?
맞아. IRP 목적은 아무래도 세금 혜택과 노후 자산 모으기니 이 부분을 잘 살려서 최대한 오랫동안 꾸준히 적립하는 게 중요해.
알겠어. 정리하면 연금저축계좌와 IRP 계좌를 활용해 세액공제를 늘리자. 두 계좌를 합치면 최대 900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다. 그런데 무조건 900만 원을 저축해야 하는 거야? 난 초년생이라 그 금액이 조금 부담스럽기도 해.
꼭 그럴 필요는 없어. 형편에 맞게 저축 금액을 조정하면 돼. 아무래도 매달 자동이체로 납부하면 부담이 좀 줄어들 수 있겠지? 그럼 바로 두 번째 활용법 알아볼까? ISA 만기 금액을 연금 계좌로 이체하면 이체한 금액의 10%, 최대 300만 원까지 추가로 세액공제 받을 수 있어. 응용해서 생각하면 ISA를 3년마다 해지해서 기존 납입금은 연금 계좌로 보내고 다시 신규로 가입해서 3년을 납입했다가 연금 계좌로 또 납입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반복 활용하면 3년마다 300만 원의 추가적인 세제 혜택을 받고 만기된 금액은 일반적인 세금에 노출되지 않는다고. 예를 들어 총 급여가 5,500만 원이 안 되는 현진이가 ISA 만기 금액 5천만 원을 연금 계좌에 이체한다고 치자. 이체 금액의 10%는 500만 원이지만 300만 원까지는 세액공제를 받는 거야. 그리고 현진이 소득이 5,500만 원이 넘지 않기 때문에 세액공제율은 16.5%가 적용되지. 그러니 현진이는 연말정산 때 49만 5천 원의 세금을 환급받을 수 있어.
오, 어렵지만 이해가 되고 있어. 연금저축계좌, ISA, IRP까지. 각 상품마다 장단점이 있으니 나의 자금 상황에 맞춰 잘 조합하면 되겠구나.
아주 정확히 이해했어. 뿌듯한데? 그럼 연금을 똑똑하게 받는 방법 배워볼까? 연금 상품들을 현재 본인의 소득에 비해 과도한 금액을 납입하는 경우 나중에 현금 흐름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 납입 한도 1,800만 원과 최대 세액공제 금액인 900만 원에 맞춰서 납입하기보다는 현진이의 소득 수준과 노후 계획에 맞는 적정 금액을 납입하는 게 좋아. 그리고 노후 대비의 취지에 맞게 한 자산에 너무 집중하거나 근시안적인 투자보다는 장기적인 안목으로 투자하는 것이 좋지.
또 ISA는 증권사에 따라 수수료 무료 혜택을 주는 곳도 있거든. 증권사별 혜택을 잘 확인해서 세제 혜택과 함께 수수료도 절감한다면 장기적으로 도움이 될 것 같아. 마지막으로 연금을 잘 쌓는 것도 중요하지만 받는 계획을 잘 세우는 게 더 중요해. 나중에 일이겠지만 인출 순서와 연금 수령 시기 등에 따라 세금 혜택이 달라질 수 있거든. 인출하기 전 계좌 분리와 통합 등 계획을 세우고 전문가 상담을 받는 게 좋을 것 같아.
맞아. 나무가 아닌 숲의 관점에서 40년 뒤 안정적일 내 모습을 생각하니 너무 든든하다.
우리의 소중한 시간, 시드머니를 위한 오늘의 정리. 하나, 연말정산은 근로자들이 매달 급여에서 원천징수된 세금과 실제로 내야 할 세금 간의 차이를 정리하는 중요한 절차다. 둘, 연금저축계좌와 IRP 계좌를 활용하면 최대 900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다. 셋, ISA 환급금을 연금 계좌에 이체하면 이체 금액의 10%, 최대 300만 원까지 추가로 세액공제 받을 수 있다. 넷, 인출 순서와 연금 수령 시기 등에 따라 세금 혜택이 달라질 수 있으니 미리 계획을 세우고 전문가 상담을 받아보자. 오늘 우리가 공부한 절세계좌 투자 아이디어가 씨앗이 되어 건강한 자산나무로, 그리고 울창한 경제숲이 될 때까지 시드가 함께할 거야. 오늘도 수고했어. 내일도 잘해보자. 안녕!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